Passage 일 같은 경우는 꿀팁인데요. 이렇게 십삼 번에 곤잘로 올리비에이라 이 선수의 이름을 먼저 찾아주셔서 십삼 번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좋아요. 밑에서 두 번째 문단에 있죠. 왜 그러냐면 팔 번 Mike and Bob을 먼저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실 수도 있겠지만 좀 중반부터 봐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오 초나 십 초 정도 더 delay가 될 수 있어요. 그럼 증명도 한번 해볼 건데요. 곤잘로를 키워드화해서 찾았고요. 들어갈 품사는 명사인 게 확실해졌고요. 좌측에 있는 동사, 이 라켓의 무슨 부위를 바꿨는데 항상 좌우측 단어에 집중을 하시면서 공부해 보시는 건데요. Replace, change의 유의어, 이제 바꾸다, 대체하다, substitute. Replace the original grips of his racket, something thinner. 여기까지만 보시면 돼요. 답은 grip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Replace 하면 뭐다? Change였다. Leading 빈출 어휘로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출 어휘까지 같이 공부하시면 훨씬 도움이